증조할머니인 이 벽화 부인부터 보면은 벽화가 신라 왕실 역사에서 꼽는 신라 왕실의 뭐 한 다섯 손가락 아닌가 세 손가락 안에 꼽는 미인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그 미모가 딸인 삼엽, 그리고 다시 그 아들 미진부, 그리고 이렇게 미실까지 이어지는 겁니다. 자, 이제부터 미실의 화려한 연애사가 시작됩니다. 첫 번째 남자는 바로 세종입니다. 자, 세종 다시 앞으로 돌아가 볼게요. 지소태후와 그리고 그의 비호를 받던 이사부 사이의 아들이었죠. 그런데 이 세종이 성장하자 어머니 지소태후는 궁궐에 예쁜 여자들을 모아놓고 아들 보고 고르라고 합니다. 정말 환상적인 왕실입니다. 물건도 아니고 왕자란 이유만으로 여러 여자들 중에 선택만 하면 무조건 데려갈 수 있는 구조인 겁니다. 여기서 세종은 미실의 빛나는 미모에 반해 결국 그녀를 선택합니다. 하지만 지소태후는 이 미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. 그 관계를 보면요, 지소태후가 삼엽 아시공 부부를 굉장히 비호했죠. 그리고 그 아들이었던 미진부를 예뻐했습니다. 그런데 이 미진부의 딸이 미실이에요. 그런데 이 미실을 별로 안 좋아했다고 합니다. 왜 그랬을까요? 답은 이 표 오랜만에 보시죠. 지소태후의 두 번째 남편이라 할 수 있는 이 박영실 때문이었습니다. 이전에 법흥왕 진흥왕 편에서 아버지였던 법흥왕이 지소태후와 박영실을 강제로 맺었었고, 그래서 지소태후가 박영실을 싫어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 박영실의 딸이 며느리로 들어오자 이 며느리도 매우 미워했었단 이야기를 했죠. 근데 이 미실 역시 박영실과 인척관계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미실도 싫어했던 겁니다. 둘이 뭐 어떻게 인척관계인지는 나와 있는 자료가 없네요. 그러고 보면은 지소태후는 박영실과 관계 있는 며느리 둘을 다 미워했던 겁니다. 다시 보니 참 악독한 시어머니죠. 그런데 이 사도태후는 아들이었던 진흥왕이 어떻게든 지켜냈다고 했었어요. 그래서 남편이었던 진흥왕이 본인이 왕이다 보니까 어떻게든 지켜낼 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미실은 이 당시 미실은 백도 없었습니다. 끝내 지소태후는 이 미실을 끝내 트집을 잡아 쫓아내고 맙니다. 어떻게 보면은 지소태후의 아들이었던 세종과 부부였어요.
근데 이 세종은 어머니에 의해 아내와 강제 이혼당한 겁니다. 제 생각에 어쩌면 이때 이 일만 없었더라도 미실은 신라의 팜므파탈이 되진 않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자, 왜 그런지 뒤로 계속 가볼게요. 두 번째 남자 사다함입니다. 화랑의 5대 풍월주였고 친구 무관랑과의 우정으로 역사 속에 의리의 사나이로 매우 높게 평가되고 있는 인물입니다. 그런데 이 사다함이 태어난 이야기도 참 웃깁니다. 자, 다시 앞에 법흥왕 시기 벽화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. 원래 소지마립간의 후궁이었던 이 벽화는 소지마립간이 죽고 그 후에 법흥왕이 데려가면서 다시 법흥왕의 후궁이 됐죠. 벌써 두 번째 남편을 맞았습니다. 그런데 벽화는 또다시 다른 남자와 사통을 합니다. 바로 비량이란 인물이었는데요. 이 둘은 매일 밤 뒷간에서 만나 사통을 했다고 하네요. 참고로 법흥왕이 이 사실을 알았는데 비량을 굉장히 아꼈기 때문에 그냥 두 사람의 사통을 그냥 묵인했었다고 합니다. 근데 어떻게 할 데가 없어 뒷간에서 매일 그 짓을 합니까? 거기 말고는 갈 데가 없는 뭐 그런 사정이 있었겠지만 얼마나 떳떳하지 못했으면은 뒷간 가서 그런 짓을 했을까. 참 할 말이 없는 인간들이죠. 어디 가서 얘기해도 참 주작 아닐까 의심받을 정도의 스토리인데요. 그렇게 해서 아들을 낳습니다. 바로 구리지란 아들입니다. 그래서 이름부터가 그렇죠. 이름의 느낌이 우연히 뭐 일치한 거 아닐까 했는데 알고 보니까 진짜 구린 데서 낳은 아이란 뜻입니다. 이 당시 신라는 한자에서 음만 차용해서 쓴 향찰이란 문자를 쓰고 있었습니다. 비록 한글처럼 독창적인 글은 아니었지만 한자의 음을 활용해 한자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우리의 소리를 표기한 거니까 그래도 좀 발전적인 뜻이 있다고 하겠습니다. 자, 잠시 딴 데로 흘렀는데요. 이 향찰을 이용해 가져다가 구리지란 이름을 쓴 것이었습니다. 떳떳하지 못하게 뒷간에서 그 짓 하더니 태어난 애한테도 무슨 자랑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. 이 애는 뭔 죄입니까? 부모가 이상한 짓 해서 태어난 건데 그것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정말 구린 이름을 받은 겁니다. 참 이해할 수 없는 인간들이죠. 세월이 흘러 이 구리지는 위화랑의 둘째 딸 금진, 한때 진흥왕이 얘랑 사통해서 공주까지 낳고 겁나니까 찌질하게 내보냈죠.
남자가 그 짓거리 했으면 책임을 져야 쓸 거 아니여. 책임져야 쓸 거 아니야, 자식아.
이후의 일인 것 같은데 이 구리지와 금진이 결혼해서 토함, 세달, 사다함을 낳게 됩니다.
이 중에 셋째였던 사다함은 12살에 화랑에 입문했고요. 16살엔 가야정벌에 출전해 큰 공을 세웁니다. 그리고 그 공으로 풍월주가 됐습니다. 아까 전에 그 비량, 벽화의 사통부터 시작해 국일지를 거쳐 사다함까지 왔습니다. 이 미실과 사다함이 사랑에 빠진 건 사다함이 가야 정벌에 나가기 직전이었다는데요. 당시에 연애를 하던 이들은 결국 전쟁에 나가기 직전 진흥왕을 찾아가 결혼을 허락받았다고 합니다. 약혼은 했지만 전쟁에 나가게 됐으니 사다함이나 미실이나 참 딱하죠. 일단 약혼부터 해놓고 전쟁 끝나면 정식으로 결혼하기로 한 겁니다. 전장으로 떠나는 사다함을 보며 미실은 슬픔에 잠겨 시까지 지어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. 자, 한편 이 소식을 들은 이 세종, 이미 오래전에 이혼하고 이혼 당한 거지만요, 육명이란 여자와 재혼을 했습니다. 하지만 가슴속엔 아직도 미실뿐이었습니다. 그런 와중에 미실과 사다함이 결혼할 거란 소문이 들려오자 아예 식음을 전폐합니다. 정말 사랑했었나 봅니다. 계속 이 지금 식음을 전폐하다 지금 죽게 생기니까 어머니 지소태후가 두 손을 듭니다. 이미 결혼까지 약속하고 이 예비신랑 전장으로 떠나보낸 미실을 다시 궁으로 불러들입니다. 미친 거죠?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자기가 쫓아냈던 며느리, 그것도 사다함이랑 결혼하기로 약속한 다른 사람의 예비 신부를 불러들입니까? 결국 미실은 예비 신부의 몸으로 이 세종의 첩이 되고 맙니다. 이미 부인이 있으니까 이제 자기는 첩이 돼야겠죠. 사실상 사다함과는 강제 파혼당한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이 미실한테는 두 번째 강제 파혼이네요. 불러서 오긴 했지만 이미 이 세종에게는 마음이 떠났습니다. 어쨌든 부부가 됐으니까 세종이 안아보려고 해도 싫다고 밀쳐내죠. 그랬더니 이 세종 참으로 환장합니다. 어머니 지소태후를 찾아가 이 미실을 정부인으로 삼게 해달라고 조릅니다. 그러면 이 첫 번째 이 육명은 뭐가 됩니까? 결국 세종은 자기 소원대로 이 미실을 옆에 끼고 순식간에 첩이 된 육명은 열받아서 그냥 궁을 나가버렸습니다. 한편 이 전쟁을 마치고 온 이 사다함, 돌아오니까 자기의 예비 신부는 이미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해버렸습니다. 이 모습을 본 사다함도 슬픔에 잠겨 또 시를 지어 노래를 부릅니다.
보통 알려진 사실로 사다함은 친구 무관랑의 죽음에 식음을 전폐하다가 죽었다고 알려져 있죠. 그런데 여기서 나온 이야기는 다릅니다. 예비 신부인 미실을 잃은 슬픔에 못 이겨 상심에 시름시름 앓더니 7일 만에 죽었다는 겁니다. 솔직히 저는 친구 죽어서 그렇게 됐다기보다 이 미실 그리워하다가 죽었다는 게 더 설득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우정보단 사랑 아니겠습니까? 예, 사다함이 죽었다는 이 소식을 들은 미실 역시 슬픔에 잠깁니다. 이미 세종의 정부인이 됐지만 그를 사랑하고 있진 않았죠. 절에 가서 사다함의 명복을 빌고 있는데 그날 밤 꿈에 이 사다함이 나타납니다. 나와 네가 부부가 되길 원했으니 나는 너의 배를 빌려 다시 태어날 것이다. 이후에 미실이 진짜로 임신해서 세종의 아들 하종을 낳게 됩니다. 드라마에서 본 하종의 모습은 썩 그렇게 바람직한 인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참고로 미실이 사랑했던 이 사다함은 5대 풍월주, 그리고 남편 세종은 6대 풍월주고요. 이따가 또 언급하겠지만 동생 미생은 10대 풍월주, 그리고 아들 하종은 11대 풍월주가 됩니다. 미실과 관계 있으면 다들 잘 나가죠? 앞으로도 계속 이런 모습이 나올 겁니다. 지금까지 본 미실은 그저 사랑에 목마른, 하지만 힘이 없어서 여기저기 끌려다니는 모습이었습니다. 처음에 세종과 잘 됐다가 시어머니 지소태후한테 쫓겨났죠. 그러다가 사다함이랑 어떻게 잘 돼보려고 했는데 이거 또 깨지고 세종한테 그냥 끌려오다시피 해서 옵니다. 그리고 아들까지 낳죠. 하지만 이 사다함이 죽고 난 뒤 실의에 빠진 미실은 이전의 순결을 버리고 그저 동물적인 본능과 권력만을 탐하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지저분하고 음탕한 모습으로 변해가기 시작합니다.